안녕하세요. 유학읽어주는 남자 드림즈인코리아 야오냥입니다. 오늘은 어, 어떤 분이 저한테 물어보셨던 것들에 대한 질문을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. 어떤 분이 그러셨어요. 몰타에 지금 어, 이렇게 그 거주지에 대한 부분 자꾸 이슈가 되고 있는데, 그러면 너네 유학원이 현지에 있는 어, 아파트나 이런 것들을 계약을 해가지고 학생들 보내고 거기서 관리하면 되지 않느냐라고 질문하신 분이 계셨어요. 저도 이 고민을 안 해본 건 아닙니다. 사실은 어, 학생들 유치하는 데 있어서 그게 큰 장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, 저도 고민을 해, 해봤고, 또 실제로 몰타를 출장 갈 때마다 부동산이라든지 어, 관련된 분들과 만나서 미팅을 해봤는데 현실적인 좀 어려움이 있더라고요. 첫째로는 제가 거기 없잖아요. 그죠? <laughs> 그러니까 관리하는 게 사실 생각보다 어려웠어요. 첫 번째. 두 번째는 물론 단기적으로 십이 주 미만 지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주소지를 이민국에 등록할 일이 없기 때문에 상관이 없지만, 학생들 중에 음, 이제 구십 일 이상 머무시게 되는 분들은 비자, 솅겐 비자 신청하시게 되면 그 서류를 발급 받아야 되는데 그게 집주인이 레터를 써줘야 되거든요. 그리고 그 집이 그렇게 렌트를 할 수 있는 어떤 조건이 되는 거여야 되는데 뭐 그런 것들을 다 관리하기가 사실 좀 어려웠습니다. 그래서 왜 학생들을 한 집에 만약 구성을 한다 그러면 뭐 세 명에서 다섯 명 정도 인원을 그 집에다가 배정을 하게 될 텐데, 어, 한국적의, 한국 사람들이잖아요. 한국적의 사람이 다 같이 들어가서 그 집에 산다면 영어로 소통한다기보다는 한국어로 말할 수 있는 기회가 더 많이 주어지고, 또 그게 약간의 아지트처럼 될 수 있는 환경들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, 저는 그 부분들을 활용할 수가 없었, 없었어요. 그 부동산에 가서 제가 그러면 집을 사서 이 집을 내가 임대로 돌리면 안 되냐 그랬더니 음, 외국인이 집을 사는 경우가 몇 가지 조건들이 있는데 어, 외국인들이 투자 목적으로 집을 사는 게 아니라면 항상 그 집에 본인만 살아야 되지 그 집을 임대 줄 수 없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. 생각보다 조금 복잡했어요. 그런 부분들이. 그리고 제가 임대를 해서 다시 리스를 또 준다라고 한 건 sublease인데, 그 sublease에 대해서 부동산 쪽에서 만약에 거래를 도왔다면 어, landlord, 집주인이 이 내용을 다 알고 있어야겠죠. 왜냐하면 집주인과 계약자는 전데 그 계약자가 다시 또 다른 누군가에게 sharing을 준다라고 하면 이 집주인에게 있어서의 contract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breach of contract, 그 계약에 문제가 생기는 거죠. 그러면 이 사람도 저 저도 문제가 되겠지만 같이 살고 있는 사람들도 어, 만약에 deposit을 낸 사람들이라면 어, deposit 돌려 못, 못 받는다든지 이런 일들이 생기겠죠. 왜냐하면 어느 날 집주인이 왔어요, 집에. 근데 그 집에 와서 둘러보는 와중에 어, 내가 계약 맺었던 사람은 전데 저는 거기에 안 살고 있고 다른 누군가가 살고 있다라고 하면 의아해 하겠죠. 자기의 property에 대해서 관리해야 될 책임이 있고 의무가 있는데 그 계약서 내용에 관리를 잘 하겠다라고 해서 제가 사인하고 돈을 낸 건데 그렇게 안 하고 있으니까 어, breach of contract, 계약 깰 수 있거든요. 돈은 돌려받지 못하고. 그러면 그게 그 피해가 고스란히 학생들에게 갈 거라고 생각이 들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저는 그 학생들을 위한 숙소를 어, 그 이렇게 따로 잡는 게 좀 어려웠습니다. 물론 제가 아는 지인이 있어서 몰타 사람이 있거나 몰타에 뭐 비즈니스 파트너가 있거나 제가 회사를 몰타에다 서- 설립을 했다면, 셋업을 했다면 이제 회사 대 회사와의 계약을 맺고 그런 contract 사항들을 다 세부적으로 넣으면 되겠죠. 저는 어, 학생들을 어, recruiting하는 에이전트인데 제가 이 집을 계약하면서 어, 이 집의 용도는 학생들에게 제공되는 어, accommodation의 역할로 사용할 것이다. 그리고 인원은 몇 명 이상 채우지 않겠다. 뭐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너네가 비자 레터를 써줄 수 있는지 여부까지 다 세부적으로 다 협의를 한 다음에 다 상호간에 동의를 하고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뭐 제가 집을 렌트해 가지고 학생들한테 줄 수 있는 방법이 되겠지만 그러지 않다면 사실은 좀 애매한 상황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부동산 관계자도 그 방법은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다. 너 입장에서 왜 너, 너가 한국에 있을 거니까. 그래서 저도 이제 그 방법을 시행하진 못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 학생들의 숙소에 대한 부분은 전적으로 학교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음, 아니면 에어비앤비 단기간으로 가시는 분들 중에 성수기가 아니라면 에어비앤비를 이용하시는 방법도 있으시고 또 뭐 호스텔이라든지 단기방을 머무시는 경우들도 있으셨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데 이제 비자를 받게 되는 경우에는 비자 레터에 대한 부분들도 좀 중요한 이슈가 되기 때문에 어 저는 한계가 있더라고요. 어 그래서 저는 아쉽지만 그 방법을 하지는 못합니다. 향후에 이제 저희가 몰타에 조금 더 어, 그 마켓 쉐어를 더 많이 가져올 수 있는 상황이 되고 또 제가 그곳에 회사 셋업을 한다라고 하면 또 다르게 생각해 볼 수 있겠지만 현재로서는 저희 상황이 또 제 능력이 거기까지 도달하지 못하기 때문에 어, 저희는 그냥 학교에서 제공해 주시는 그런 숙소를 어, 안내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를 통해서 등록하시는 분들은 제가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못한다라고 하는 거 말씀드리고 학교 기숙사 중에 reasonable price로 선택하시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. 이상 유학읽어주는남자, 제가 왜 몰타의 숙소를 어, 렌트하지 않는지 못하는지 <laughs> 그런 이야기 한번 드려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